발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세종텔레콤에서 블록체인 사업을 총괄하고 있는 부사장 박효진입니다. 분위기가 굉장히 독특하게 좋습니다. <laughs> 내일 저희 직원들하고 워크숍 가게 되는데 오늘 전초전인 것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을 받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저희 회사가 2019년도에 부산에서 규제 샌드박스 제도를 좀 활용해서 지금 현재 토큰 증권을 좀 만들게 된 그런 계기를 부동산을 가지고 저희가 종합투자 사업을 지금 3년 차에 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좀 중심으로 해서 저희 경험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규제 샌드박스 제도를 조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제 다음 파트에 아마 그 차장님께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저는 좀 개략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규제 샌드박스 제도는 영국에서 유래가 됐죠. 이게 어린애들이 이제 모래사장에서 뭐 아무 때나 뛰어놀아도 좀 다치지 않는다는 이제 그런 의미에서 기업들이 어떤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새로운 사업을 좀 시도하려고 하는데 뭐 행정 규제가 있다든지 어떤 법 때문에 잘 못하는 이런 부분들을 일정한 시간이나 장소 뭐 이런 규모 같은 걸 이제 한정을 주어놓고 법을 갖다가 면제를 해준다든지 또 특례를 해줘서 특정 기간 동안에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테스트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도가 바로 규제 샌드박스 제도입니다.
아, 그냥 본래 이야기를 한다고 우리가 알았어, 알았어.
우리나라에는 그 행정규제 기본법이라고 해서 국무조정실을 중심으로 각 정부 부처들이 각각에 해당되는 자기들의 업무 부서에 맞는 규제 샌드박스 제도를 하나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책을
예전 같으면 이런 것들 특례를 주면 특혜를 줬다고 해서 공무원들이 처벌받을 수도 있고 그러는데 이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 규제를 갖다가 특례를 줘서 새로운 사업, 새로운 창의적인 이제 사업의 활동을 보장하기 위해서 행정규제 기본법을 만들어 가지고 그 밑에 각 부처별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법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내용이거든요. 작가는 처음에 기술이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대부분이 금융 쪽에 관련되신 분들이라서 금융위원회의 금융혁신법 여기에 따라서 이제 규제 샌드박스 제도를 좀 활용할 수 있을 건데요. 이 부분은 아마 다음 차장님께서 좀 말씀드릴 것 같고요. 저는 규제 자유특구법, 즉 중기부가 운영하는 법이 있습니다. 다들 보시면 이제 장관급이 다 위원장이지 않습니까? 여기는 국무총리가 위원장입니다. 왜 그러냐면 중소벤처기업부는 전 분야를 다 다룹니다. 뭐 금융도 다루고 뭐 에너지도 다루고 다 다루는데 그러다 보니까 다른 부처에 허락을 받아야 돼요. 이 사업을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국무총리의 승인을 받아서 사업을 진행할 수 있고요. 다만 중기부는 딱 특정 지역을 한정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특구법이라고 부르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부산이 블록체인 규제자유 특구로 지정이 되어서 부산 안에서만 이제 특례를 받아가지고 그 안에서만 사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하고 있는데, 그걸 이제 저희가 이제 주관하는 사업을 지금부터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런 사업을 하려고 하면 어떤 법 때문에 잘 못하는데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하면 관련 부처에서는 30일 이내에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이걸 확인해 줄 수 있을 만큼 공무원들의 조직이 그렇게 방대하지 않기 때문에 그 앞에 이제 관리하고 있는 또는 운영하는 어떤 특정 그 기관들을 지정을 해놔놓고 거기에서 또 선별해서 심사도 하고 어떤 법을 이제 특례를 해줘야 될지 이런 걸 갖다가 다 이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기관들에서 이제 확인이 되면 사업으로 한번 선정을 해보자 하는 이제 그런 과정을 거쳐서 지정이 되면 특례를 받든지 아니면 임시허가를 받아서 진행을 하는데요. 지금까지는 임시허가를 받아서 진행되는 사례는 거의 없고 대부분이 이제 실증 특례를 받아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2년 동안은 사업을 할 수가 있고요. 2년이 모자라다고 판단이 되거나 또 실증 이게 결과가 좀 부족할 때는 2년을 추가 연장을 합니다. 그래서 총 4년을 할 수가 있고, 4년 뒤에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 부분은 아직까지 논의된, 지금 법으로 제정된 게 없어서 현재는 논의 중에 있습니다. 저희가 지정받은 거는 2020년 7월에 부동산을 조각 투자하는 그 사업을 이제 하나 이제 지정을 받았고요. 저때 저희가 처음으로 증권을 토큰 한번 시켜보겠다고 이제 저희가 올려서 그걸 이제 미러링 방식이라고 하는 부분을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제안을 해서 지정이 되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이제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거기에 나오는 이제 의료 데이터들을 제3의 법인이 모아서 제약사야 또는 뭐 연구기관이라든지 이런 데에다가 판매를 하고 그 수익을 다시 나눠주는 그런 또 사업도 저희가 이제 지정을 해서 받았는데요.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의료법이라든지 또는 뭐 다른 여러 이제 법에 이제 특례를 받아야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부산 안에서는 저런 사업을 하고 있고, 또 올해 4월 달에도 저희가 실손보험 간편 청구 서비스라고 일일이 이제 사진을 찍거나 아니면 그 서류를 떼어서 팩스를 보내든지 이렇게 해서 실손보험 청구를 하는데, 그냥 병원에서 바로 보험사로 넘어갈 수 있는 걸 블록체인 기반으로 한번 해보자고 제안을 해서 저희가 4월 달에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10월 달에 14년 동안 해결이 안 됐던 걸 보험업법을 개정을 해서 이제 국회에서 통과되는 바람에 저희 이 사업은 의료법을 특례를 받는 거하고 그 보험업법을 요번에 이제 개정된 거하고 어떤 게 이제 더 그 차별이 있는지를 한 번 더 검토하는 과정에 있고요.
저기 된다고 하면 저희는 내년부터 또 블록체인 기반으로 또 실손보험 청구하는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부동산 종합투자 사업을 처음 이제 지정받을 때 그때 시장 환경이 부동산이 굉장히 이제 호경기였죠. 그때는 부동산 간접투자 상품만 하더라도 한 158조 정도 시장 규모가 있는데 거의 97%가 돈 있는 기관들만 이렇게 투자하는 금융 상품이었어요. 일반인들이 접근하기는 힘든. <clears throat> 그래서 1년 수익률을 그 당시에 보니까 한 5%, 5년 수익률을 보니까 한 98% 정도 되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일반인들이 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투자 상품을 좀 만들고 싶다. 근데 일반인들이 참여할 수 있는 상품이 리츠라든지 몇 개가 있긴 있는데 그런 부분을 가만히 보니까 이 폐쇄형이라고 해서 한번 투자하고 나면 현금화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또 실제로 상품도 또 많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또 문제고 그 당시에 또 라임이라든지 옵티머스라든지 여러 이제 자산운용사들이 좀 약간 모럴 해저드 같은 것들이 있어서 제대로 이렇게 펀드 운용을 하는데 감시 감독이 안 되는 이제 그런 사안들을 블록체인 기반으로 잔고를 갖다 서로 대사할 수 있게끔 하고 또 일반 사무 관리를 함에 있어서도 블록체인으로 기록을 해서 위변조나 조작을 못하게끔 하는 그런 시스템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이 도식화해서 좀 설명드리자면 우리나라에는 집합투자업자라고 하면 자산운용사를 말하는데 이 자산운용사가 대부분 이제 큰 빌딩들 또는 PF 부동산 이런 쪽에 이제 포트폴리오를 딱 짜서 이제 투자가 들어갑니다. 대출은 얼마 정도 받고 공모는 어떻게 하고 이렇게 해서 투자를 했을 때 수익률이 얼마 난다 이런 걸 쭉 이제 만들어서 상품화 해가지고 일반인들한테 파는데 기존에는 사모 형태로 49인 이하를 말하는데 49인 이하의 기관들만 모여가지고 투자를 이제 보통 진행했던 것들을 일반인들에게 이제 공시를 통해 가지고 즉 투자 설명서라든지 증권신고서라든지 이런 걸 제출해서 이 상품을 설명을 해서 투자 자금을 모으게 되는 거죠. 그때 판매하는 역할을 저희 세종텔레콤이 맡게 되고 또 이렇게 해서 투자된 자금들을 관리도 하고 또 부동산을 관리를 할 때 부동산 명의를 신탁을 맡기거든요. 자산운용사가 함부로 돈도 모으고 부동산도 가지고 있어가지고 처분해버리고 나중에 투자자 보호 조치가 안 될 경우에 따라서 이 자산은 신탁사에다가 명의를 맡기고 일반 사무관리회사가 자금이라든지 이런 것 갖다 운용을 하는 이제 이런 전체 프로세스를 다 이제 블록체인에다가 기록을 하고 또 투명하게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만들고 또 이렇게 투자한 개인들은 자기들 개인 간에 또 서로 거래도 하게끔 해서 언제든지 현금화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스템을 또 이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때 저희가 상당히 이제 고민을 좀 많이 한 게, 이게 우리나라의 이제 금융 상품의 하나의 이제 형태인데, 자본시장법으로 엄격하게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원본 손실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금융 투자 상품과 그 비금융 투자 상품으로 나누고요. 금융 투자 상품의 대표적인 게 바로 증권입니다. 토큰 증권 가이드라인을 보셔서 잘 아시겠지만 6가지의 우리나라에는 증권이 있고, 그동안 대부분이 다 시장이 형성되어서 거래가 일어나고 있지만 발행되고 유통이 되고 있는데, 투자계약 증권만은 한 번도 저희 우리나라에는 있었던 사례가 없었죠. 이제 그게 이제 이번에 가이드라인에도 나왔고, 앞으로 저 부분을 조금 더 이제 관심 있게 지켜보고 또 새로운 상품들이 나오지 않을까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증권들은 대부분이 이제 자본시장법이라고 해서 저 법에 의해서 규제를 받고 있고, 또 이런 증권들은 전자적 방식으로 중앙집중 방식으로 이제 전자등록을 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전자증권법입니다. 2019년 9월에 이제 시행이 되었는데, 저 전자증권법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STO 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전자증권법은 중앙집중적으로 예탁결제원이라고 하는 전자등록기관에 전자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모든 프로세스가 저 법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산원장에 기록하는 거는 사실상 우리나라에서는 저 법 때문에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생상품 같은 경우에는 선도 선물, 저는 이제 잘 아시다시피 여러 가지 이제 상품들이 많습니다. 석유도 있고 곡물도 있고 이런 것들을 시장을 형성해서 하느냐, 또 형성되지 않은 장외에서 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다 나눠지는데, 사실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부분 때문에 굉장한 사고가 많이 일어납니다. 저걸 이제 도입을 해가지고 암호화폐에다 적용을 시키다 보니까 원본 초과 손실되거든요. 내가 100억을 열었다고 해가지고 100억만 손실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200억, 300억을 더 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가는 게 바로 이 위험한 파생상품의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기본적으로 좀 아시면 금융상품을 어떻게 블록체인에 접목시켜야 되는지를 갖다 조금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서 좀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자본시장은 마찬가지인데 발행과 유통을 엄격하게 분리하고 있어요. 증권을 발행을 해서 자금을 모으는 요 파트하고 그러한 증권들을 유통을 하는 파트는 이해상충 문제 때문에 엄격하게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서로 짜고 이걸 갖다 조작을 해서 숨기고 돈도 모으고 또 유통까지 시켜가지고 더 많은 투자자들의 피해를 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분리시켜서 발행과 유통을 분리시키는데, 한국예탁결제원이라고 하는 요 전자등록기관이 이 유통되는 물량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총괄해서 이렇게 관리를 하는 시스템을 딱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전자증권법에 의해서도 만들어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좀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처음에 이 규제 샌드박스에 제안을 해서 법무부하고 금융위에 찾아가서 특례를 좀 주십시오 했더니 절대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왜 안 되느냐? 이거는 행정규제가 아니다. 전자증권법은 행정규제가 아니고 실제로 그 법 개정을 통해서만 그 효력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법 개정되고 나서 해라. 이제 이런 입장이었어요. 근데 지자체하고 저희 사업자 입장은 아니 전자등록하는 모든 프로세스도 행정규제의 일종 아니냐. 이걸 풀어달라. 요걸로 이제 싸웠던 거죠. 한마디로 전자증권법은 요 계좌관리기관이라고 합니다. 은행하고 증권사를. 이 계좌관리기관들이 투자자들로부터 이제 판매됐던 증권의 총합을 여기다가 등록을 하게끔 돼요. 중앙집중방식으로 전부 다가. 삼성전자가 100만 개 발행됐다고 하면 여기에 뭐 500만, 뭐 저쪽이 50만 개, 여기에 20만 개, 30만 개 이렇게 분산돼 있던 것들이 다 들어와서 이게 100만 개 총합이 맞는지 안 맞는지 항상 감시하고 있어요. 한 자라도 틀리면 그러면 어디가 틀렸는지를 보고 그게 이제 처벌을 하게 돼 책임을 지게 만드는 거죠. 예전에 삼성증권에서 한번 그런 사고가 일어나기도 했죠. 요런 구조로 딱 돼 있는데, 아니 왜 분산원장에 이 노드에다가 기록되는 걸 이 법으로 효력을 갖다 인정을 해달라고 하느냐. 요거 이제 두 개의 싸움인 거예요. 이 중앙집중으로 기록하느냐, 분산원장에 기록하느냐. 우리나라 전자증권법은 한마디로 요 좌측편에 있는 요 two-tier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고객 계좌라고 하는 요 계좌 관리 기관들이 발행한 이 고객 계좌에 내가 삼성전자 주식을 사서 여기에 기록을 해놔놓고 몇 자를 샀다고 기록을 해놓고 있으면 요 총합을 요 예탁 결정을 다 기록을 해놓고 있는데요. 요거 총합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계속 이렇게 감시 감독을 하는 겁니다. 요 two-tier 구조로 딱 되어 있는 거죠. 요게 전자증권법의 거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분산원장의 기록을 갖다 따로 하겠다고 하는 게 이제 서로 안 맞으니 저희가 그때 아이디어를 내서 제안을 했던 게 분산원장에 원래에서 기록되어 있는 것하고 고객 계좌에 기록되어 있는 걸 서로 미러링을 시키겠다. 여기 개인 간 거래가 일어나가지고 수익자가 막 바뀌고 토큰의 개수가 바뀌면 여기에도 그대로 기록을 시키겠다. 왜 이런 일을 하냐면 우리나라 전자증권법에는 여기에 있는 것만이 법적 효력이 있어요. 내가 소유권을 주장하고 싶다. 삼성전자 내 10개를 가지고 있다. 그 소유권 주장을 하려고 하면 여기에 기록된 거, 여기에 기록된 거 아무 효력이 없어요.
반드시 여기 기록된 것만이 법적 효력이 있습니다. 그렇게 전자증권법에 딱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미러링 방식을 통하지 않고는 토큰을 증권이라고 아무리 우리가 이야기해봤자 효력을 인정을 못 받는 거예요.
우리 잠깐 미러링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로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것들을 서로 거울처럼 동시에 기록한다는 그런 취지입니다. 예, 분산원장에도 기록을 하고 요 전자증권법에 따라서 고객 계좌에도 기록하고, 그래서 서로 실시간 연동을 딱 시켜놓은 거죠. 원래에서 1대1로. 그렇게 해서 사실은 요 부분이 필요 없지만 여기도 기록을 하고 여기도 기록을 하는데 향후에 법 개정을 통해서 여기에 기록 안 하고 여기에 원래에서 기록된 것만으로도 법적 효력을 인정을 해달라. 그러면 외부에서 질권 설정을 하든 압류를 한다. 그러면 지금은 고객 계좌에다가 압류를 하지만 다음에는 여기에도 압류를 할 수 있게끔. 이제 이런 모든 게 법률 행위가 바로 이런 문제에서 발생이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토큰 증권을 누가 어디서 한다 한다 하면 그건 다 거짓말인 거예요. 왜? 여기에 기록되지 않은 이상은 그건 법적 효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할 수 있는 방법이 토큰 증권 가이드라인에도 말씀을 하고 있지만 반드시 미러링 방식을 우선해라. 이게 이제 그 지침이고, 외국에도 요 미러링 방식을 대부분 이제 활용을 초창기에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4개의 이제 특례를 받아서 뭐 시장 개설 행위라든지 또 증권을 판매하는 행위, 이게 다 이제 라이센스가 있어야 돼요. 그 라이센스를 안 받아도 특례를 받아서 할 수 있게끔 하는데, 마지막에 저희가 하다 보니까 예탁결제원에서 자기들 업무 규정 위배다. 옛날에는 계좌관리기관하고 판매사하고 틀렸는데 요거까지도 저희가 이제 특례를 받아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리되어 있던 이런 펀드 상품을 갖다 판매하던 모든 프로세스를 하나의 플랫폼으로 만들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계좌관리기관에서 예탁결제원이라고 하는 전자등록기관에 등록하는 것만 수작업으로 지금 처리하고 있고요. 부산에 여기 이제 400억짜리 건물인데 170억을 공모를 받아서 현재는 한 5% 정도 배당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저희가 만들어 놓은 어플리케이션이고요. 반드시 그 부산은행 계좌가 있는 사람들만 이제 가능하고, 예치금을 넣는데 예치금도 이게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인데 시간 관계상 이거는 뭐 다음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고, 개인 간에도 거래할 수 있는, 이거는 상대매매 방식으로만 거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저희가 만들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경쟁매매, 상대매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경쟁매매 방식을 대부분 다 알고 계시는데 한국 거래소만 유일하게 경쟁매매를 할 수가 있고요. 나머지는 전부 상대매매입니다. 내가 10개를 1,000원에 내놓았다. 그러면 사는 사람이 10개 1,000원 딱 동일해야지만 거래가 체결되는 방식이 바로 상대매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매매 방식을 할 때는 거래가 원활하게 안 일어납니다. 이제 이런 부분도 저희가 건의는 하고 있지만 사실상 한국 거래소를 제외하고는 일체 불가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잘 안 할 것 같습니다.
가이드라인은 뭐 대부분 잘 아실 것 같아서 뭐 간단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발행과 유통을 분리를 하고 발행 계좌관리장 같은 이런 제도를 새로 신설을 할 테니 저희 같은 조각투자 사업자나 좀 요건을 갖춘 사업자들은 저거 라이센스를 따든지 갖추지 못한 사업자들은 은행이나 증권사에다가 발행을 맡겨야 되고요. 유통은 장외 거래 중개업자에다가 맡기는데 지금 한국거래소에서 디지털 증권시장을 갖다가 이제 구축하는 작업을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향후에는 저쪽에서 할 건데 지금 금융위는 토큰으로 이렇게 형성이 돼 있던 부분을 시장에서는 반드시 토큰할 필요 없다. 그래서 디지털 증권 시장은 토큰화되지 않고 일반적 거래 방식으로 이제 할 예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이제 블록체인의 기술적인 한계인데요. 이제 거래를 할 때 속도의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조각 투자 사업자들 중에서 가장 문제되는 게 투자계약 증권이었습니다. 요게 도산 절연이 잘 안 되었던 부분들이 옛날에 이제 가이드라인이 좀 나온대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투자금도 받았는데 기초자산까지 자기가 동시에 소유하고 있으면 이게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도산 절연을 해라는 의미는 명의를 다른 명의로 이제 바꾸어라, 신탁을 맡겨라 그러는데 아마 향후에 핀테크 뭐 지금 하시는 과정에서 신탁을 맡겨야 되는 그런 사업이 생기면 우리나라에서는 수탁업을 하는 데가 20군데 정도가 있는데요. 잘 안 받아줍니다. 100억 이하는 <laughs> 거의 거들떠도 안 보는데 0.03% 수익을 가지고 내가 왜 이러는가 하느냐. 그래서 금융위가 그냥 신탁을 맡기라고는 하지만 아마 사업을 하는데 그런 점에서 굉장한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예상을 좀 하고 있고요. 발행과 유통을 금감원에서 굉장히 잘 이렇게 정리를 해서 소유권이 있으면 공동 소유를 한다든지 이렇게 있을 때에는 투자계약 증권을 발행하고 신탁을 맡길 수 있다. 소유권을 내가 직접 취득하는 게 아니라 신탁을 맡길 경우에는 신탁형 수익증권을 발행을 해라. 그리고 시세 판단이 가능하고 이중관리 차단이 가능하면 유통을 해도 되지만 그렇지 못하는 경우 환우라든지 미술품 같은 경우 그렇게 못하거든요. 그런 것들은 유통이 안 되게끔 됩니다. 그리고 가치 판단을 할 때에도 우리나라에서는 한 6가지 정도로 이제 기초자산을 판단을 하는데요. 특히 미술품 같은 경우는 거래 사례 비교법을 통해서 합니다. 이 거래 사례가 잘 없거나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의 자산이 없으면 이제 평가를 잘 받지 못하기 때문에 증권신고서 제출할 때 굉장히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사실 이제 이런 블록체인 업계에서는 증권을 토큰화시킨다는 의미로 STO라고 저희는 불렀지만 지금 금융당국에서는 기술의 중요성보다는 투자자 보호의 목적으로 이 토큰이 증권이냐 아니냐를 많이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합니다. 이 관점의 차이인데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탁결제원이라든지 한국거래소가 필요 없지만 우리는 이제 블록체인 정신상에서는 중개인이 없어도 이제 얼마든지 투명하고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예탁결제원과 한국거래소가 관여를 해야지 되는 이제 그런 상황에 있고요. 이 시장 규모가 367조 정도 된다고 지금 언론에서도 계속 이제 보도하고 있는데, 증권사나 다른 데에서 이제 가장 주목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투자계약 증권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아무도 안 해봤기 때문에 여기서 굉장히 아이디어를 많이 접목을 해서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 얼마 전에 코스콤에서 한번 자금을 조달할 분들 다 모아봤는데, 그때 대표적으로 그림, 미술품을 가지고 오신 분들, 특이하게도 와사비 농사 짓겠다는 분들도 오셨어요. 스마트팜을 갖다 지을 때 들어가는 자금을 좀 조달해서 거기서 나오는 수익을 배당을 해주겠다는 분들도 계시고, 특정 인플루언서들 이런 데도 지원을 해달라. 이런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굉장히 잘 나올 것으로 이제 보고 있는데, 지금까지 성공한 케이스는 뮤직카우였지만 뮤직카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투자계약 증권의 이슈를 최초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일으켰고, 지금은 이제 거기에 따라서 신탁형 수익증권으로 형태로 좀 전환시켜서 발행을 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런 이제 혁신적인 상품들이 아직 앞으로 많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금융 당국에서 지금 이제 법 제도를 다 이제 다듬고 있고, 윤창현 의원도 법안이 이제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사실 이제 저희는 좀 건의드린다고 하면 이 토큰 증권이 조금 더 활성화되려고 하면 이 기술의 이해를 좀 반영을 한 그런 제도가 좀 나왔으면 좋겠고, 투자 한도라든지 여러 가지 이렇게 좀 규제가 더 많은데 그런 부분들도 좀 완화시켜 주는 것도 저희가 이제 좀 바라고 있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